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할로윈 패치로 업데이트된 진화 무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원래는 할로윈 무기가 지금 9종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19년에 뿌린 켈필리의 펌프킨 쉴드가 어째선지 누락이 되어 있네요. 뭐 딱히 지장 없을 테니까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늑대사냥입니다. 현재 1000엔에 팔고 있고요. 내용을 보시면 넉백치가 강화가 되진 않지만 이제 공속 10%가 추가되어 더 많이 자주 밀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제 스턴 계열 캐릭터의 호환 문제로 공속을 준 것 같아요. 예, 어느 캐릭터가 좋을 것 같냐면 노팅엄이나 할로윈 로스엠같이 이동속도 감소가 크게 달려있는 애들, 그쪽에 주면 미쳐 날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석궁 용악연뇌인데요. 이제 이걸 강화하면은 이제 느려지는 효과가 많이 감소돼가지고 원용이랑 프레임 차이가 거의 안 나게 바뀌는데, 문제는 착탄 시간이 달라서 그냥 이거는 원용을 쓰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올리지 마세요. 다음으로 이제 잭 오브 플레임인데, 이게 작년에 브란 패키지의 오마케로 들어있던 무기입니다. 잘 보시면 막타를 먹었을 때 15초간 공격력과 범위가 상승한다 하죠. 이 범위 수치를 잘 생각해보면은, 네, 타겟에 로스가 없는, 그러니까 이제 프라가라하 뭐 이런 범위 무기를 제외하면 가장 높은 수치의 범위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문제라면은 그 범위의 절반 넘게가 조건부라서 못 쓸 무기는 아닌데, 이제 어느 캐릭터에 좋냐면 이제 원래 범위가 넓은 애들, 누가 있냐면 신년모토, 구마모토, 에도, 이와츠루기, 뭐 매번 똑같은 애들만 나오는 것 같지 않아? 다음으로 이제 현재 CL 패키지에 같이 들어있는 제고브 램더 소울 CL이구나. 근데 이거는 좀 보면은 8%의 회복이 조금 더. 네, 제가 흡혈무기인 프론팅을 할 때 했던 말이지만 54니까 그거 15에서 20% 줘야 한다고 했죠. 이것도 비슷해요. 64면 히메추루 이치몬지랑 공격력이 똑같아서 낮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공격력에 8%를 주는 건 낮죠. 적어도 12%에서 14%는 줘야 한다고 내가 생각을 해요. 예, 안 올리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올리지 마세요. 다음으로 이제 작년 고보거 호박왕전대 스플 범위 그대로고 스플 데미지를 추가했어요. 현 메타가 스플렘 강세긴 한데, 네, 차르캐넌의 선예를 생각해보면은 그냥 차르캐넌으로 25%를 받고 범위 내 공격력 25를 더 줘서 화력 증진에 애쓸 것 같아요. 올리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크롬브루커, 이제 현재 프레임이 검증되지 않아가지고 이제 자세한 확신은 불가능한데 아마 이제 공격 속도 수치에 관해서는 이제 가장 앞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앞쪽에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문제라면 이제 범위가 15% 깎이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가. 이제 저 같은 범위 우선주의들은 안 올리는 게 맞고요. 범위보다 속도 우선주의인 경우는 일단 올려두면 쓸 때는 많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크롬보르 자체, 이번에 크롬보르 자체가 타겟 증가도 있지만 이제 범위 내 아군에 영향을 주는 게 많아서, 범위 내 아군과 범위 내 적에게 영향을 받는 게 많아서 크롬보르는 못 쓰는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톰페어 거 야탑의 방패인데 이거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 것 같아. 이지스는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지될 수 있는 건 두 채밖에 없어. 뭐 이제 타겟 증가기가 들어가서 뭐 3채를 치고 그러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근데 저는 범위 내에 적이 들어오면 범위 감소 15% 주는 건데, 이걸 어디서 활용해야 하는가. 좋은 건 이게 구리야 그건 아니에요. 이지스의 높은 수치랑 야탑의 안정적인 적용 중에 하나를 보고 쓰면 돼요. 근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이상으로 할로윈 무기, 진화 무기들 한번 살펴봤고요. 제 권장은 이제 플레임이랑 늑대 사냥 정도고요. 나머지는 취향? 이거나 아예 버려도 될 정도? 빠따를 안 했다고요? 올리지 마세요. 사타케 묠니르 조금 더해서 염태가 끝입니다. 염태의 석등까지. 그거면 충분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